이샤. 이게 뭐지? 차, 뭐지? 신호만 안 걸렸으면 되게 빨리 올 거리인데 신호가 계속 걸렸어. 가까웠어, 되게. 근데 신호가 오래 걸, 많이 걸렸어. 음. 아니, 안 막히면 십 분만 해도 올 수 있었어. 가까웠어. 안 막히면 이래. 신호 안 걸려. 신호가 다 걸렸어. 하나도 안 걸려. 자, 여러분, 노량진 수산센터에 오셨습니다. <laughs> 자, 노량진 수산센터. 우와. 야, 나 여기 처음 와봐. 우와. 좋다. 음, 우와. 어, 사람이 별로 없다. 우와. 어, 나 여기 처음 와봐. 좋다. 음. 우와. 우와, 좋죠, 여러분. 우와, 여기서 우리가 킹크랩이랑 대게를 먹는 거야. 응. 신나, 신나. 응. 오. 신나, 신나. 자, 이렇게 커요. 엄청 커. 어. 와. 응. 엄청 크죠, 여러분. 응. 여기서, 응. 와. 한 바퀴 돌아봅시다. 오! 우와, 우와, 이게 그건가? 블랙 타이거? 우와!
뭐 먹을래요?
되게 크다. 새우. 이게 블랙 타이거인가요?
안녕하세요.
아닌가?
네, 이거 시타이거라고.
Sea tiger.
응, 자연산이에요.
어, 자연산.
여기는 거의 다 비슷해, 가격이.
어, 가격이?
네?
음.
뭐 사러 오셨어요?
돌아볼까? 아니면.
우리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사신다고? <laughs>
와. 엄청 크다.
돌 땐 돌더라도 가격.
아, 그럴까요?
가격. 네.
<laughs> 돌 땐 돌더라도 가격 한번 볼까요, 여러분?
뭐 싸게 줘야 되는데?
어.
아니, 싸게 드려야죠. 손님이 이렇게 없는데.
킹크랩하고 여기 되게 되게
몇 명 드실 거예요? 많이, 많이. 어?
<laughs> 제가 혼자 다섯 명 같은 몫을 먹어서.
아니, 너무
<laughs> 네.
없는 거야?
킹크랩, 이게 일, 이게 몇 키, 일 킬로그램에, 어, 킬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키로에 사만 오천 원짜리 있고, 육만 오천 원짜리 있고.
완전
싸다니까. 언니 우리가 식당에서 먹을 건데 그거 해주시죠.
그러면 제가
그 다음에 안내해드릴게요.
예?
제가 먹방하는 비제이인데 그저께 그냥 일반 그 대게나라 같은 데서 먹고 왔는데 너무 정말 작은 걸 십칠만 원 막 이렇게 먹은 거예요.
좀 싸게 주셔야 돼요. 예.
요즘 되게 싼데.
그래갖고 그러니까요.
이게 맞.
여기랑 완전 가격이 완전 틀리네요.
대, 응. 대게는 뭐.
어떻게
대게는 어,
대게,
여기서 할 거야? 아니면 한 바퀴 별로 사람 없어요.
대게는 저기야.
어.
다리가 다 붙은 것은 키로에 사만 원.
아,
다리 떨어져도 구한 것은 이만 오천 원.
완전 싸다.
이게 언니가 좀 잘해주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랍스터 이거 세 마리 살 거야?
킹크랩?
이거 이거 해갖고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못 먹지.
그러면 두 마리만 할 거야?
어.
킹크랩 아니면 대게 아니면 뭐 할 거야?
남은 거 포장돼요?
다 돼요.
아, 그래? 그러면 음, 얼만지.
한번 이거 킹크랩 하나 하나만 달아봐요. 킹크랩.
응.
킹크랩. 어, 지금 사만 오천 원짜리는 살이 조금 칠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아니 좀 빡빡 차이 빡빡 차이.
몇 킬로?
이것도 먹어볼까요?
와, 와, 어.
아, 쪄
이거는 최고 지금 A급이에요.
이것도 맛있겠다.
하나 그냥 해봐요.
응.
언니 그거 다 해줘 식당에서?
아유, 다 잘라줘요.
맞아요. 다 잘라줘.
와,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어, 언니 이거 해. 아니 이거 가격 말고 이거 얼마 몇 킬로예요?
어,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봅시다.
십구만 칠천 원?
얘가 십구만 칠천 원.
얘가요?
예.
네.
얘가 십구만 칠천 원?
네.
와.
이거 이거 괜찮. 이게 낫죠.
엄, 최고 A급이에요.
음, 맞아. 그리고 언니 대게도 한 마리 다. 거기 다 손질했던데 요상한.
다 해드려요. 대게, 대게는 다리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대게 한번. 아니요? 몰라요?
아니면 A급으로 하나 갖고 올까?
대게는 작다.
그래서 여기 다 연결돼서 아 차가워요.
음. 어. 이게 특 A급이래요, 여러분.
십구만 원.
어, 이게 십구만 원. 음. 수산시장에서 이게 특 A급이 이게 십구만 원이래.
아니 너무 다 이거는 이거 차가워서. 어, 내가 잡아줘요?
어, 물진 않지? 어, 뭐 겁이 없어.
물어 그냥.
어, 이거 봐. 어, 이만해, 이만해. 어, 겁이 없어, 겁이 없어. 이게 십구만 원. 어. 야, 난 무서워갖고 이거 막, 어.
안 물어 얘는. 아,
오. 여러분, 어. 보셨어요? 십구만 원? 또 우리 회장님 다리만 본 거 아니에요? 예쁘다고? <laughs>
아 얘들 너무 크지요. 이십 얼마짜리 저기.
제가?
예.
와, 진짜 크다.
큰 거 먹던지. 이거 아니.
얘, 얘는 얼만데 지금? 그리고 얘는,
얘는 얼마?
음.
그리고 얘는 대게.
삼만 천 원.
얘는 삼만 천 원. 근데 얘 되게, 어.
그러면 두 마리 해.
사장, 회장님 다리 예쁘다?
이게 두 마리, 아니 이게 큰 거예요?
아니야. 이, 이거 한 마리 하고 저 새우, 새우를 먹자.
하나고. 이거 큰 거 할래, 그러면? 더 큰 거?
가게는 안 하시고?
어떤 거요? 가게. 랍스터요? 랍스터도 한 마리 할래?
음.
골고루 해갖고 뭐가 맛있냐?
그래, 그래, 그러자.
이거하고 랍스터 하나. 너무 큰 거? 예, 너무 크면 안
그러면 랍스타 한 마리, 대게 한 마리, 킹크랩 한 마리. 오늘 아주 먹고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언니 나 한번 이게 얼마예요?
음. 자, 봅시다. 이게 얼마인지, 여러분.
이건 얼마예요?
뭐야, 그거? 육만 육천 원?
이게 육만 육천 원.
와, 진짜, 이게, 어, 작?
작은 거예요, 그죠? 중간짜리고. 큰 거 주세요, 큰 거.
큰 거?
예, 작아요.
근데 두 분 드시기엔 너무 클 것 같고, 깨끗만 더 큰 거 드릴까?
예, 예.
오!
이게 얼마예요?
와, 이거 봐. 살아있어. 근데 이거, 어.
구만 천 원?
봐봐, 이거 봐봐.
이게 구만 천 원이야.
예.
자, 여기 훨씬 싸다.
이거 이렇게 해주고, 언니 또 새우도 할 거지. 새우 어떻게 해요?
킹크랩 가격 얼마냐고. 아까 저희가 고른 게, 음, 이게 십구만 원.
십칠, 십구만 원. 그죠?
십구만 칠천 원, 정확하게.
이거 십구만 천
칠천 원 끼고.
예, 일단은 그렇게 하시고, 예.
원. 네네. 이거 새우.
이건 어떻게 해요?
새우 한 두 개만 올려볼까요?
두 개요?
응, 하나?
아, 이거 쪄 먹을 건데요? 두 개 얼마예요?
요거는 찜보다는, 어, 뭐, 구이,
네. 구이요?
구이.
버터구이나 뭐 이렇게 요리해서 먹는 게 맛있어요.
거기 구이 해줘요, 그러면?
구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려요. 쪄달라면 쪄주고 하는데, 찜용으로는 좀 작은 거.
어.
요거는, 어, 요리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배 갈라갖고 구워달라고.
요리.
버터구이 이런 거. 두 개 올려볼까요?
네 개 올려주세요. 두 개.
그거 쪄, 쪄도 맛있어요?
맛있죠?
구이가 더 맛있겠다.
맛있는데, 살이 조금 퍽퍽해요. 음.
아.
근데도 맛있어, 사실은. 비싸서 그렇지. 오만 오천 원.
얼마요?
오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네 마리에?
오만 오천 원.
와, 비싸다.
네. 한 마리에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거래요.
그냥 먹어.
와, 비싸다. 두 마리에 오만 오천 원?
아니, 네
아니, 네
네
마리.
마리.
마리에? 응.
키로에 칠만 원이에요.
어, 요게, 여러분, 네 마리에 오만 오천 원. 키로에 칠만 원. 응. 어. 요게 오만 오천, 이게 네 마리에 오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칠만 원. 시타이거래요.
어,
씨타이거.
이렇게
키로에 칠만 원. 그리고
우리 고등도 먹을까요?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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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왜 이래?
나 겁에 질렸어. 으, 무거워, 근데.
대박.
응. 무거워, 무거워. 응. 응. 한 손으로 들기에 무거워. 이게 몇 킬로죠? 되게 무겁다. 어. 어. 웃겼어, 오빠? 어. 얘가 지금 이 점 육 킬로그램짜리예요.
이 점 육 킬로그램.
와, 근데 진짜 싸다.
그냥 여기서 먹방 해. 우리 다.
저번에 제가 이거 대게나라에서 먹은 게 여러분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삼 킬로그램에 십칠만 원 준 거거든요.
아유, 아, 아, 여기다 다, 아, 그래. 다 손질해줄게.
음.
일단은 요게 이십만 원이라고 치고, 그죠?
네.
일단은
네.
십구만 원.
요게 구만 원이라고 치고,
이십구만 원.
구만 원, 요게
이게 구만 원.
오만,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요거 오만 원이라고 치면은, 그죠?
이십구만 원에다가 삼십사만 원.
저건, 저거는?
저거, 저거, 저거.
이거 잠깐만, 나 계산 안 해. 오만 원, 구만 원, 십사만 원에다가 이십만 원 하면은 삼십사만 원, 맞죠?
계산도 계산이 없어요? 줘봐요.
대게나라 너무 비싸다. 어.
가지 말라니까.
음. 얘, 이거는 서비스예요?
아니, 진짜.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강제 좀 바꿀게요, 여러분.
뭐야? 랍스터 얼마 냈?
구만 원만 잡고, 가재가 오만 오천 원.
구.
아니, 새우가 오만 오천 원.
그거 이게, 이게 얼마랬어요?
이게 아까 삼만 원만 잡고.
시타이거.
삼만 원 갖고.
이, 이거 이름 맞죠?
토탈 이거 안 해요? 삼십칠만 원. 봐봐요.
네? 음, 맞아요.
응.
봐봐요, 봐봐요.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있잖아요.
삼십칠.
십구만 오천 원. 플러스, 그리고
여기 이십사 시간.
랍스터가 구만 원. 구만 원. 플러스, 이게 오만 원. 그죠? 오만 원. 이게 삼만 얼마요? 삼만 오천 원. 이거 삼십칠만 원. 그냥 다른 거 안, 안 주세요? 다른 거 몇 마리 더 해야
응.
와. 여기가 이렇게 세, 되게 많아요, 센터가.
맞아. 오, 오, 삼.
어.
아무튼 맞아.
맞아요.
응.
이거 이거 우리 먹을 거예요, 식당에서? 네. 손질을 해달라고 하세요? 네. 이거 안 주세요, 고동도.
이거 상준아 다 잘라줘야 된다.
네, 손질 좀 해달라고.
저희 지금 뭐뭐 샀냐면요.
두부인데 이 언니가 먹방 비제이라서 먹어야 된다고.
저희가 킹크랩, 랍스타, 대게, 씨타이거 다 샀어요.
그러니까 내가 신경 써야 돼. 알았지? 뭔 말인지 알지? 뭐, 뭐 드릴까?
어.
뭐 줄 거 없어요? 뭐 먹을 거 찌, 쪄서 먹을 거예요?
그래, 뭐 주신대?
네, 줘야지.
뭐 드려?
응. 아, 이거? 가리비?
먹을 거 아니야?
<laughs>
나,
조금,
낙지?
그,
조금씩 골고루 섞어 드세요.
해물탕 해줘요, 거기.
해물탕 다 해주죠.
네, 그거 해, 그거 해.
오, 해물탕. 어. 좋다.
뭐가 좋아?
어, 서비스, 서비스로 해물탕 해주신다고?
진짜 비싸지 않아, 거기? 어.
와, 하긴 많이 사서.
많이 안 샀는데.
<laughs> 오늘 먹고 죽는다. 거기다가 해물탕까지, 여러분. 와, 대박이다. 오늘 하루 종일 먹겠네. 해물탕.
해물탕 드신다고?
네.
네, 시원하게. 많이는 안 먹고.
오늘 아주 최고의 먹방을. 와, 이거 봐. <gasps> 전복. 와. 살아서 움직이는 거 봐.
가져와서 해, 언니, 여기서.
응. 가리비.
진짜 많이
뭐 드려야 되나?
아니,
고동? 근데 해물탕에는 고동보다, 고동보다는,
아니, 아니, 맞아요, 맞아요.
어, 먹방 클래스가 아주 어마어마하죠? 저희 방. 어.
해요.
오늘 킹크랩, 랍스타, 씨타이거, 대게, 해물탕 요렇게 먹방을 할 거고, 서비스는 그 해물탕을 서비스로 해주시고, 음. 그리고 킹크랩, 랍스타, 씨타이거, 대게는 사고.
있잖아요. 얼마예요?
음, 잘 왔네요. 네, 여기 잘 왔죠? 여기가 줄포상회 맞죠, 사장님?
만 원인데, 만 원
네, 만 원 몇 마리 드세요?
네, 줄포상회.
만 원이요? 만 원에 여섯 마리 줄게.
네. 네, 그러면,
계산해.
안녕하세요.
음. 와, 신기하다.
전부 만 원에 여섯 마리씩 드려요.
이거 언니 해물탕.
어, 해물탕 거리.
봐봐. 이, 이거, 봐봐. 이거 전부 다 해물탕이에요?
네.
언니, 이거 전부 다 해물탕?
네.
네, 해물탕 끓일 건데요.
이거 다 아예 넣어줄게. 헷갈릴까봐.
이거 뭐 써봤어요? 해물탕 끓일
우와, 연어도 있어요, 여러분. 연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연어 여기 따로 있는데?
우와. 삥 누나 왔어요? 응. 이게 씨타이거 저희가 요거 샀고요. 어. 그리고 킹크랩 샀고, 대게 샀고, 랍스타 하나 샀고, 그리고 전복이랑 해물탕거리. 네, 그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다 쪄가, 쪄서 주시거든요. 어. 여기 저희가 산 거는, 어, 어, 다 헷갈린다, 하도.
언니야, 드시고 내려오세요. 주차권이랑 챙겨드릴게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네. 우! 네, 회장님이랑 같이 둘이 왔어요. 저희 파랭이님 감사합니다. 마징가 헌터님 안녕하세요. 오빠 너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으면 팬가입 좀. 네, 여기는 이렇게 여기서 저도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서 사고 여기 위로 와서 쪄먹고 이제 쪄, 뭐 이렇게 요리해서 주시는 데가 있어 따로. 그래서 지금 글로 가고 있어요. 음, 와, 신기하다. 여기 이십사 시간 한대요. 음.
예, 어서 오세요. 몇 분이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에요.
가리비는 어떻게 드릴까요? 전복하고.
저희 해물탕.
거기에 해물탕.
응? 해물탕이요.
제가 할게요.
가리비하고 전복하고.
아니, 그, 언니요.
네네.
이거 다 해물탕에 주실 거예요?
네. 아, 여기요. 네. 해물탕이랑 방제에 다 써놨어요. 여기 앉아야 여러분들 보여드리기도 편해요.
우와. 오늘 먹방 완전 기대되죠? 해물탕이랑 구이 있어요. 구이. 어, 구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먹을 거냐면 여러분, 킹크랩이랑 랍스타랑 대게는 쪄 먹을 거고요. 씨타이거는 버터구이 해 먹을 거고요. 그리고 전복이랑 나머지 것들은 해물탕. 대박이지? 뭘, 뭐를 해달라고? 밖에 야경 보여달라고요? 야, 밖에 그냥 이건데? 안 보여, 잘. 응.
해물탕을 어때요? 어떻게 빨갛게 해드려? 하얗게 빨갛게.
빨갛게요. 네.
얼큰하게요?
바두갈님 안, 안 나오니까는, 음, 걱정, 아니, 걱정이래. 어, 안 나오세요. 어. <laughs> 멍멍이밤님 안녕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얼굴상이시네요. <laughs> 제가 어떤 얼굴상이죠?